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 코인에 대해 영상을 찍어보기 전에 어, 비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뭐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어, 빨리빨리 후딱 어, 가보자고요. 자, 비트는 지금 삼천육백만 원, 아직까지 이 상단 부분에서 어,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있다. 당연히 높게 봤을 때, 멀리 봤을 때는 뭐 어, 하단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쪽이 저점이었고 확실한 저점은 우선 나왔죠. 나왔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밑으로 뺐다가 다시 올라갈지는 아무도 예상을 못하겠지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오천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줄 거다 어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올해 뭐 어떻게 뭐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아직까지는 좋게 흘러가지 않나. 음, 파월도 뭐 금리 인상 어, 뭐 생각대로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난 들었거든요. 요새 뭐 현생이 너무 바빠서 뭐 증시를 잘 못 보긴 했는데 어, 뭐 한국 증시도 약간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뭐 미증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. 우선 비트도 어, 어느 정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좋긴 좋습니다. 당연히 약간 더 하-, 떨어질 확률은 있겠죠. 더 크지, 조금 더 떨어질 확률이 한 삼천삼백만 원까지. 하지만 결국에는 우상향이 이뤄질 거다 어, 라고 봅니다. 자, 중요한 건 뭐다? 우리의 플로우다. 야, 이 시브라이 새끼는 어떻게 날이 지나도 어, 변하지가 않네. 어? 아니, 이 시가총액 일조밖에 안 되는 새끼가 어떻게 비트보다도 못 가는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, 여러분. 에? 아니, 시브레 리플도 이렇게 잘 가는데, 어? 아니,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수이, 수이 얘는 뭐야? 뭐 듣보잡 코인이 또 나왔는데, 이런 거 절대 사지 마세요. 날아갑니다. 진 천사백 원이죠. 나중에 십사 원 돼 있어요. 어, 가스, 어, 트론. 야, 트론이 좀 핫하네. 트론이 시브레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죠. 어, 이런 거는 괜찮지. 트론은, 자, 트론과 플로우코인의 차이는 뭐냐? 그나마 트론은 약간 수수료 개념으로 약간 뭐 다른 사이트로 넘어간다거나 뭐 이럴 때 트론을 많이 쓴대요. 어, 리플, 리플도 많이 쓰지만 트론, 리플 이 두 개가 가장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그 얘들은 수요가 없을 수가 없어. 어, 그래서 그나마, 어, 곤도형도 말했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코인은 없어진다 했죠. 내가 봤을 때 리플, 뭐 트론, 비트 어, 는 이 세 개는 남지 않을까. 오히려 이더리움보다 트론, 리플이 더 사용은 해. 왜냐? 뭐, 이 옮겨 다녀야 되거든. 어, 지갑, 지갑끼리. 그럴 때 트론, 리플 많이 쓰잖아. 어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세 가지는 아마 남겨지지 않을까. 어, 그리고 나의 종목, 네오. 어, 이제 뭐 거들떠도 보지도 않습니다. 어.
근데 뭐야, 중요한 건 우리 플로우거든. 어, 이 천 원, 천 원 과연 지켜줄까? 어, 지금 과연 저점일까 하는데 저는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. 플로우 이 새끼 천 원 이거 고점이에요, 여러분들. 그냥 플로우 고점을 어떻게 확인하세요? 나한테 물어본다면 딱 이것만 알면 돼. 여러분들이 업비트를 틀고 플로우 코인 차트를 보는 순간 씨부레 그때가 최고점입니다, 여러분들. 이걸 어떻게 아냐? 내가 이 년 동안 그랬거든. 아니 씨부레 맨날 어? 하루마다 업비트를 틀면 그날이 고점이야. 어? 삼만, 삼만 원대부터 어 다음날 이만 구천 원이네. 아, 씨부레 저점인가? 예, 다음날 되면 그게 고점이었어. 이만 오천 원 와있을 때, 아, 이거 저점인가? 이 씨부레 그것도 고점이야. 최고점이었어. 이만 원 최고점, 만 오천 원 최고점, 만 원, 만 원은 절대 안 떨어진다. 여러분들 이때는 진짜 저점이라고 내가 방송에 말했어. 최고. 하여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예, 댓글 보면 내 평단에 팔면 이 삼만 사백, 삼만 사백 원에 팔면 어떤 사람은 사십억 정도 번다 하더라고. <laughs> 아니 씨부레 이게 맞냐? 어, 맞는 거야? 어? 솔직히 삼만 원 안 올 것 같아. 내가 이십오 년만 기다려봐라 했는데도 어, 삼만 오천 원 솔직히 안 옵니다. 예. 진짜 내가 봤을 때 옛날에 한 비트코인 이십억 정도 가면 그래도 한 플로우 이만 원은 가지 않을까 했는데, 아, 그 정도 아니에요. 내가 봤을 때 한 짜장면이 한 그릇에 한 천이백만 원, 거의 그냥 한 일 비트 정도, 어, 영 점 오 비트 정도 받을 때 아마 플로우가 그때 한 만 사천 원 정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암울한, 어, 이 코인이다. 당연히 그때는 시가총액이 한 삼백오십조 정도 되겠지. 그 정도로 암울하다 생각하면 돼요. 자, 또 댓글에 별 떨칼림 빼고 플로우 오른다고 하는 사람들 진짜 처벌 받아야 된다, 천벌 받아야 된다는데, 어, 참 그런 영상 올린 애들도 불쌍합니다. 왜냐, 플로우 차트 보면 어 그래 저점일 수도 있거든. 이거 전문가가 봐도 저점입니다. 나라도 만약에 플로우를 이 년 동안 매일매일 안 봤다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. 하지만 나는 뭐다? 이 플로우 전문 top trader거든. 이 년 동안 씨부레 매일 플로우만 봤어. 어, 그러면 나는 안 속는 걸 알지. 플로우는 결국에는 백 원대까지 떨어진다라는 걸 누구라도 잘 알고 있는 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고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겁니다. 어? 이거는 저 누구야? 저 코인 저 잘하는 애.
원효띠가 와도 플로우에선 수익을 못 얻어. 어, 나랑 원효띠랑 플로우 매매를 한다? 씨부레 그냥 원효띠 나한테 개처발리죠. 어, 그게 현실입니다, 여러분들. 플로우 코인을 뭐 좀 궁금하다. 그럼 내 영상 날 구독하는 게 맞아. 이건 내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. 나 그래 돈 잃었습니다. 십 년 동안 투자를 했는데도 예, 전재산 다 잃었어요. 하지만 플로우는 누구보다 잘 알 자신이 있다. 어, 나 뒤에 누구야? 저 찬이거든. <laughs> 찬이야, 내가 그래도 어, 너는 챙겨준다. 음, 우리 같이 좀 윈윈 좀 합시다. 자, 로햄 이 씨브랄 새끼는 어, 아직까지 어, 이러고 있다. 영 점 영영영사이 플로어. 하, 이 새끼는 아직도 욕을 덜 처먹었어요. 어, 지금 보면 뭐 플로우가 찬이 말대로라면 뭐 인도 뭐 관련이 있는데, 제가 칠월 말에 인도로 한 한 달 정도 갔다 오거든요. 어, 그때 진짜 플로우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돼서 어, 좀 반갑기도 하네요. 뭐 이번 주는 그렇게 안 바쁠 것 같아서 현생이 좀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